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저 지금 토요일날 수업 들어왔는데 너무 힘드네요. 이분 너무 잘해요. <laughs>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그럼 바로 더 세게 본인이 눌렀다고 생각하지만 더 누를 수 있어요. 더 눌러요. 더 누르고 더 누르고. 자, 오른발 up. 자꾸 오른발 막 까먹어. 아까부터. 자, 버티고 눌러주고 반대발 up. 자, 누르세요. 더 세게 눌러. 내 허리를 바닥으로 꾹 누르세요.
고개 들면 안 돼요.
저 상관없어 지금은. 고개 들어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더 눌러, 더 눌러. 그렇지. 더 눌러. 더 눌러. 자, 계속 삼 초만 더. 이 초, 일 초. 다리 내려주고 계단 올라오세요. 그렇지. 하나. 다시 누워주고 먼저 말아주고 허리 누르고. 그렇지. 먼저 눌러야 돼요. 둘. 먼저 눌러주고 다시 시작. 눌러주고 셋. 자, 이제 다리 조금 놔주세요. 파트너분이. 다시 go. 그렇지. 넷. 다시 go. 그렇지. 다섯. 다시 더 말아야 돼. 올라올 때. 너무 동그랗게. 그렇지. 여섯. 동그랗게. 만사는 괜찮아요. 손 앞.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속도 속도 up! 좀만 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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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up! 오케이. 다시 up! 내릴 때 버텨주고 다시 up! 다시 up! 자, 하늘 위로 하늘 위로 up! 오케이, 좋다.
큐 해주세요. 큐.
큐 했어요. 큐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저 지금 토요일날 수업 들어왔는데 너무 힘드네요. 이분 너무 잘해요. <laughs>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더 세게 더 세게. 자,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더 세게. 갈게요 갈게요. 이전님 더 올려야 돼요. 더 올려야 돼요. 아직 회색 회색. 더 올려야 돼요. 더 올려야 돼요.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자, 파란색 올라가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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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사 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사뿐하게 눌러줄게요. 오케이. 눌러주고 천천히 내려오시고, 눌러주고 천천히 내려오고. 자, 이정환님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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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화이팅, 화이팅. 자, 스퍼트 갈게요. 자, 다다다다다다다. 속도, 속도, 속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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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하늘 위로, 하늘 위로. 하늘 위로. 아, 좋다. 자, 하늘 위로. 자, 쥐 놔야 돼. 쥐 놔야 돼. 엉덩이 쥐, 쥐, 쥐. 자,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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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아, 치, 치, 치. 아, 치. 아, 치. 치가 안 나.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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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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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더 놔야 돼, 더 놔야 돼, 더 놔야 돼, 더 놔야 돼.
더 나, 더 나야 돼. 아, 난 것 같은데.
자, 화이팅.
어, 어떡해. 여러분, 저는 지금 웨이브 메이커 이제 끝나고요. 아, 잠깐 쉬고 있어요. 오, 저기, 저기, 저기. 심박기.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아, 힘들다. <laughs> 아, 그래도 진짜 많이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지 운동을 또 배울 수 있고요. 그래서 다음 주 토요일에 적게요. 여러분, 우리 한 주 동안 또 운동 열심히 해요. 주말 잘 쉬고요. 안녕.